김용빈, 예능계를 넘어 상업적 가치를 창출한 존재. 여러분, 김용빈을 아시나요? 그저 연예인이 아닌 그의 출연만으로 모든 행사장이 매진되고 그 출연료가 역대급으로 상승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김용빈이 왜 이렇게 빠르게 떠오르며 대중의 사랑을 받고 있는지에 대한 궁금증을 풀어보겠습니다. 오늘 그 비밀을 하나하나 밝혀보겠습니다. 김용빈은 단순히 예능인, 방송인 그 이상의 존재입니다. 그를 떠올리면 무엇이 가장 먼저 떠오를까요? 바로 매진, 역대급 출연료. 그를 한 번이라도 방송에서 본 적이 있다면 그는 단순히 웃기고 재미있는 인물 이상으로 강한 인상을 남깁니다. 그가 출연하는 모든 프로그램과 행사들은 거의 예외 없이 큰 인기를 끌며 그의 존재 자체가 하나의 브랜드처럼 대중에게 큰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김용빈이 처음 방송에 출연했을 때는 많은 사람들에게 그저 평범한 예능인으로 비쳤습니다. 그가 방송에 등장하기 전 대중에게 그에 대한 정보는 거의 없었습니다. 그러나 어느 순간부터 김용빈은 매 프로그램에서 눈에 띄게 다른 존재가 되어갔습니다. 그는 단지 웃긴 말을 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자신만의 색깔을 만들어갔습니다. 그의 시작은 특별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유명한 연예인들과 비교했을 때 상대적으로 덜 알려진 인물이었고 방송에서의 초기 모습도 크게 주목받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김용빈은 자신의 이미지를 전략적으로 쌓아가기 시작했습니다. 방송을 통해 점차 그의 개성과 유머, 그리고 강한 카리스마가 드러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때부터 사람들이 그에게 빠져들기 시작했습니다. 김용빈이 주목받기 시작한 이유 중 하나는 바로 그의 이미지 전략입니다. 예능 프로그램에서 그는 자신의 유머 감각을 끊임없이 발휘하며 시청자들에게 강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김용빈의 유머는 단순히 웃음만을 유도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의 유머는 종종 진지한 메시지를 담고 있으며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과 깨달음을 주기도 합니다. 그의 유머는 단순히 말장난이나 일상적인 농담에 그치지 않습니다. 김용빈은 타인의 마음을 읽고 상황에 맞는 적절한 유머를 구사함으로써 사람들에게 웃음을 안겨줍니다. 이와 같은 유머 스타일은 그를 다른 예능인들과 차별화시키는 큰 장점이 되었습니다. 예를 들어 김용빈이 출연한 프로그램에서 그는 종종 특유의 유머와 풍자로 대중의 시선을 끌며 방송 후에는 그가 만든 대사나 장면이 화제가 되기 일쑤였습니다. 김용빈의 유머는 그 자체로 강력한 마케팅 도구가 되었습니다. 예능 프로그램에서 그의 입담이 인기 있어지면서 그의 이름은 더욱 널리 알려졌습니다. 이는 결국 그를 단순한 예능인을 넘어 상업적인 가치가 있는 인물로 만들어주었습니다. 김용빈이 출연하는 행사나 프로그램에서 가장 눈에 띄는 특징 중 하나는 바로 매진되는 현상입니다. 그는 단순히 출연하는 것만으로도 그 자체로 대중들의 큰 관심을 끌어들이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의 출연이 결정된 행사나 프로그램은 곧바로 관객들로부터 큰 관심을 받으며 관람객들은 물론 방송사들도 그의 출연을 원하는 이유를 명확히 알 수 있습니다. 김용빈이 출연한 행사들은 대부분 매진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의 출연 소식만으로도 입장권이 순식간에 팔리며 행사 주최 측은 그의 출연이 초래할 수 있는 상업적 가치를 확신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 김용빈이 출연한 대형 콘서트나 팬미팅은 몇 분 만에 모든 좌석이 매진되는 현상이 자주 발생합니다. 그가 출연하는 행사에서는 그 자체로 대중의 관심이 집중되고 이는 곧바로 수익으로 이어집니다. 이러한 현상이 일어나는 이유는 김용빈이 가진 매력 때문만은 아닙니다. 그는 그저 유머러스한 예능인으로서의 매력에 그치지 않고 예능을 넘어서는 강력한 상업적 가치를 만들어내는 인물로 자리 잡았기 때문입니다. 그의 출연은 그 자체로 대중문화의 흐름을 만들어내며 이를 통해 상업적 성공을 이끌어내고 있습니다. 김용빈의 출연료가 급상승한 이유는 단순히 그가 잘 웃기는 예능인이라서가 아닙니다. 그의 출연이 방송사와 행사 주최 측에 미치는 영향이 매우 크기 때문입니다. 방송사와 행사 주최 측은 김용빈이 출연하면 시청률과 관객 참여도가 높아진다는 사실을 이미 잘 알고 있습니다. 이는 곧 출연료 상승으로 이어지며 김용빈의 가치는 그 어느 때보다 높아졌습니다. 김용빈의 출연료 상승은 그가 출연하는 프로그램의 성공과 직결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 그가 출연한 프로그램은 방송 후 시청률이 급상승하는 경우가 많으며 이는 곧 그가 받는 출연료를 상승시키는 원동력이 됩니다. 방송사들이 그를 원하게 되는 이유는 그가 출연하면 그만큼 프로그램의 상업적 성공을 보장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김용빈의 출연료 상승을 더 명확히 이해하기 위해서는 그가 출연한 프로그램들의 변화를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김용빈이 출연하기 전후의 시청률 변화를 보면 그의 출연이 방송 프로그램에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치는지 확실히 알 수 있습니다. 그가 출연한 방송은 항상 큰 화제를 일으키며 방송사의 시청률을 끌어올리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런 상업적 성공은 곧 김용빈의 출연료 상승으로 이어지고 그가 등장할 때마다 방송사들은 더 많은 투자를 아끼지 않게 됩니다. 김용빈은 전통적인 미디어뿐만 아니라 에스엔에스와 유튜브 등 디지털 미디어에서도 그 영향력을 확대하고 있습니다. 그는 전통적인 방송 프로그램뿐만 아니라 에스엔에스와 유튜브를 통해 팬들과 소통하고 자신의 매력을 한층 더 확장하고 있습니다. 특히 그의 에스엔에스 활동은 빠르게 확산되며 그가 올리는 게시물 하나하나가 큰 화제를 일으킵니다. 그의 에스엔에스 게시물은 그가 출연한 방송이나 행사와 맞물려 더욱 큰 주목을 받습니다. 예를 들어 김용빈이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올린 사진이나 글은 몇 시간 만에 수십만 개의 좋아요를 기록하며 그의 팬들은 그를 둘러싼 다양한 콘텐츠를 생산하고 공유합니다. 이는 김용빈이 단순히 방송 프로그램을 통해서만 인기를 끄는 것이 아니라 에스엔에스와 디지털 미디어를 적극 활용하여 더 큰 영향을 미치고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김용빈의 에스엔에스 활동은 단순히 개인적인 소통에 그치지 않습니다. 그는 이를 상업적 가치로 바꾸는데 뛰어난 능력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그의 에스엔에스에서 팬들과의 소통은 그의 출연하는 프로그램이나 행사에 대한 관심을 더욱 증대시키며 그로 인해 발생하는 경제적 효과는 매우 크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김용빈은 왜 중요한 인물이 되었을까요? 그 이유는 단순히 그의 출연이 재미있고 유익해서가 아닙니다. 김용빈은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고 이를 상업적으로 활용하는 데 뛰어난 능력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그는 대중이 원하는 것을 정확히 이해하고 그에 맞는 콘텐츠를 만들어내며 그가 출연하는 모든 프로그램은 큰 성공을 거두고 있습니다. 김용빈의 존재는 이제 단순히 방송계를 넘어서 대중문화와 상업적인 성공을 이끄는 중요한 인물로 자리잡고 있습니다. 그의 출연이 만들어내는 경제적 효과는 방송사뿐만 아니라 행사 주최 측에게도 중요한 가치를 창출해내고 있습니다. 그가 등장하는 모든 순간은 새로운 트렌드를 만들어내며 그의 영향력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확대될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김용빈이 어떻게 이렇게 큰 인기를 얻었는지, 그리고 그가 출연하는 행사에서 어떤 상업적 가치를 창출하는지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김용빈은 단순히 예능인을 넘어서 대중문화의 아이콘이자 상업적 가치를 지닌 인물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의 출연 소식만으로도 이미 큰 화제가 되며 앞으로도 그가 등장하는 모든 순간은 많은 사람들에게 기대감을 안겨줄 것입니다. 김용빈의 영향력은 단순히 웃음을 주는 것을 넘어서 사회적, 경제적 변화까지 이끌어낼 수 있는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의 미래는 매우 밝고 앞으로도 많은 사람들이 그를 통해 새로운 트렌드와 문화적 현상을 경험할 것입니다. 여러분도 김용빈의 매력에 빠졌다면 그의 출연하는 행사나 프로그램을 놓치지 마세요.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김용빈뿐만 아니라 더 많은 연예계 인물과 그들의 영향력에 대해 다룰 예정이니 많은 관심 부탁드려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